안녕하세요 여러분, 쿠튜브의 쿠피디입니다. 긴 연휴 모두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이번 연휴 동안 아주 피곤하고 힘들었던 일상을 다 던져버리고 이 오잠 속에서 거의 칩거 생활을 했었는데, 제가 오늘 한 번 더 이 오잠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는 실제로 제가 오잠에서 삼 개월 정도 이제 자고 일어나고 정말 찐 생활을 하면서 약간 느꼈던 좋은 점들, 이 가구를 추천하는 이유를 짧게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자취를 막 시작하려고 하는 자취생분이나 혹은 아, 좀 침대 바꿀 때 됐는데 싶은 생각이 드는 분들이라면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짧고 굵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제 집에 오잠을 들이면서 생겼던 변화는 바로 냄새예요. 일단 저는 이제 자취를 하게 되면은 좀 사람 몸에서 나는 특유의 체취랑 자취생들이 사는 원룸이 굉장히 협소하다는 그 두 가지가 겹쳐서 방에서 좀 냄새가 나지 않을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근데 오잠이 있어서 그런지 제 방에서는 한 번도 그런 좀 쾌쾌한 냄새가 났던 적이 없었어요. 항상 뭔가 방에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도 어, 방 냄새가 너무 좋다, 나무 냄새가 난다, 뭔가 시원한 냄새가 난다라고 했었던 게 그게 다 이 편백나무 덕분이더라고요. 이게 제가 평소에는 편백나무 장 향을 남겨두려고 이렇게 문을 닫은 채로 외출을 하는데, 이제 편백나무 장 밖에서도 어쨌든 이제 나무 향이 이렇게 계속 배어 나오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방에서 잡내가 전혀 나지 않는다는 점, 그게 뭔가 수면과 약간 덧붙여서 저희가 겪었던 가장 좋은 장점 중에 하나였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 수면 패턴에 있어서 일단 좀 굉장히 좋은 영향을 줬던 침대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오잠이라는 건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편백나무 장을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하지만 내부에서 문을 닫았다고 해서 절대 답답한 구조가 아니라 통풍구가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어서 호흡하기도 굉장히 편하고, 그리고 제 방 같은 경우가 사실 남향이어서 뭔가 빛을 가려줄 수 있는 장치가 필요했었거든요. 근데 오잠에서 잠을 자면은 그냥 이렇게 닫아두면은 차양이 되고 그리고 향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잠을 잘 때 뭔가 뒤척인다든지 중간에 깬다든지 그런 문제들에서 조금 해방이 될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장점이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이 오잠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 자취방 인테리어에 정말 큰 도움을 줬던 이제 좀 나름의 효자템이었던 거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좀 아기자기하고 원목의 느낌이 많이 나는 가구들을 평소에도 굉장히 많이 좋아했었는데 처음 자취를 시작할 때 가장 처음 들였던 가구가 이 오잠 침대였다 보니까 이 침대를 바탕으로 주변 이제 가구들을 좀 배치를 하고 그랬었는데 확실히 자취방에서도 제가 원하는 느낌의 원목 인테리어 느낌을 확 낼 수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뭔가 이런 자취방에 크고 이제 부피가 크고 뭔가 이런 나무 소재로 된 가구를 들이는 게 조금 부담이 됐었는데 근데 오히려 이 친구 덕분에 확실히 방 인테리어가 뭔가 살아나고, 그리고 실제로 오잠 침대가 이런 식으로 제가 발을 직접 또 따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침대에 달아놓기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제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까지 가능하다는 점에서 좀 오잠이라는 침대가 단순히 저의 수면뿐만 아니라 이런 인테리어에도 도움을 줄 수 있었던 좀 그런 가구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추가로 촬영하게 된 정말 정말 중요한 이유는 바로 현재 지금 이 오잠 침대가 슈퍼싱글, 싱글 이 두 가지 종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가구를 바꿔서 더 좋은 수면을 취하실 수 있을 기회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그러니 이 영상 하단의 링크에 들어가 있는 이제 링크로 접속을 하셔서 어, 침대 좀 바꿔볼만 하겠는데 싶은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한번 오잠 침대를 직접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<laughs> 이만 오잠에서 또다시 꿀수면을 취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쿠튜브의 쿠피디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!